아버지 하나님 사상의 영들, 아버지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국가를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세계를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을 위하여서, 우리 목사님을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들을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마지막 시대를 아버지 하나님 영적 감각을 아버지 하나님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아버지 근신하며 깨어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를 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의 징조를 읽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긴장감을 아버지 하나님 믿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아버지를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가르쳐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깨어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바야바야 세비야바바 갈라비야바바.